마다가스카르의 레트로 감성을 이길 수가 없네.
너무 좋다. 근데 저번 차랑은 또 다른 느낌이다.
그치? 나, 어, 여기 다 갈렸잖아.
이거 위에?
어, 원래 안감이 이렇게 있었던 거라니까? 근데 여기가
아, 대박.
아버지가 쓰시는 거 맞네. 너 그 신기 막 갔다 와서의 그 vibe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
나름. 네.
이게 하나도
The,
이게 맞아?
인지하지 않아.
the first gear, the second like this. The, there only four, four gear.
와.
아, and back?
The back is
아,
아.
괜찮다. 여기서 소금 받고 하는 건가?
근데 언니 station이 나름 좋은데? 휴게, 휴게소도 있어.
저기서 봤나 봐.
아, 택배를 괜찮다.
응, 저렇게 붙었나 봐. 이 차만 기다려 놔두면 아무도 안 훔쳐간대요.
그렇지. 안 훔쳐 갈 것 같아요. 안 훔쳐 갈 것 같아.
음, 그래, 나는 훔쳐갈 거라 생각했어. 계속 굴러가는 게 있다면.
훔치기는 편할 텐데. 그냥 들고 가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생겼어?
<laughs>
사람 들어가는 게 신기하게 생겼어.
조금 해가지고.
저 사람 같은 어떻게. 우선 위험하다고 하니까 조금 바뜨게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가 위험한 area래?
아, 아니, 어디가 위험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laughs>
어, 아이스크림이다. 이건 안 먹고 싶어.
아, 이거 먹으면 이제 골로 가는 거야, 바로. 이것, 이거? 이거 말하시는 건가? 이것보다 커야 되나?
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this size?
Efa amizay ve zay? Raha prix de gros no
How?
sixty five
sixteen
Thousand?
thousand uh, per per one
육만 오천? For one?
for one?
육만 오천? 아, it's, it's not full.
expensive.
No, not for that is plastic. 우리 할머니 또 걱정하다.
에릭한테 말, 말 걸지 말래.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래서 그,
잠깐만, 너무 웃겨. <laughs>
왜냐면 우리랑 같이 온 티 내면은 가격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구- 따로 구경한 척 해야겠다. We are so 바다.
아니, 이렇게 에릭 볼수록 웃기지?
그러니까. 아, 저 유리가 싸, 오히려. 만 육천 아리알이야. 만 육천 아리알이야. 어이가 없네. 저게 만 육천 아리알이야. 이 플라스틱이 더 비싼겨. 안 한다. 에릭이 또 말 걸지 말래요. <laughs> 그러니까 undercover 버스야 지금.
우리 거의 undercover boss예요, 지금.
들키면 안 돼. 외국인과 함께하는 거 들키면 안 돼 지금. 예. 나는 근데 저런 걸 원하는 건데 저거. 프로페셔널.
こんにちは.
음, 아니야.
<laughs>
Tsara ty rafia io quarante mille ariary.
Quarante mille?
Forty, forty thousand ariary.
Forty thousand. 어, 사만?
아, 얘도 사만.
근데 얘가 은근 싸다.
아, 지퍼야.
So cute. 오, 진짜 잘 만들었는데 굉장히 싼데 생각보다.
괜찮다.
Tsy maninona ve le tôbily?
와, 그것 봐, 이것도 tea coaster인가 봐.
이런 것도 우리 샀었잖아.
정신사나워. 그러니까 정신사납게 생겼어. 귀여워. 이런 거 난 좋아. 정신사나운 거.
이, 이거 우리 샀었어.
Last year you go tonga de lasa dany.
전달은 어, 소차 귀여워. 안녕.
이거 귀엽다.
그러니까.
근데 우리 밖에도 하나 필요해서 그래.
어, 이거 밖에용이야. <laughs> 귀여워.
귀여워.
우리 파티할 때 써먹기 딱 좋겠다.
어머, 아, 오, 된다.
아, 어, 좋다. 우리 식탁에 해놓으면 되겠다. 우리 그 공부하는 데다가.
근데 언니 이거 두 개, 두 개 해야
너무 좋아. 오늘은 저희가 어제 갔던 곳인데 원래는 나이트 클럽이었던 곳을 공간을 빌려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나름 공간이 괜찮아서 예뻤어 이 와중에.
웃기다. 그니까, 아니, 약간 창고형 마트 느낌?
어, 그런 것도 있어서 아, 마다가스카르에도 나름 그런 이벤트와 장소가 있다라는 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어제 그래서 신발 사셨잖아요.
맞아 맞아, 신발 보여줘야 돼.
어제 산 거. 어제 이거를 한국 돈으로 한 팔만 원?
예, 잠깐만. 팔만 원. 근데 이게 찐인지 아닌지를 모르겠어.
<laughs> 아이템 아니야, 아이템.
그, 오, 여기 여기. 짱 커.
그래, 성수는 맞아.
근데 회사 바로 앞에 어떻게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지? 아, 아직 시작이 아닌가?
아니야, 시작한 거 같은데?
지금 몇 시인데?
어, 맛있는 냄새나.
아하. 오, 근데 진짜 막 아기자기하게 파는 것도 많고.
귀여워. 광주 언니 디올을 팔아.
봉조. <laughs> 짝 아니야?
이건 짭이겠지. 와, 이거 반클리프도 파는데?
어, 이거 그러니까 짭일 것 같다는 생각.
언니 뉴발은 어때?
<laughs> 이렇게 하니까 내게 정말 짭짝 같잖아. 내, 내 불쌍한 신발. 아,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엄청 크죠? 층고가 이렇게 높고 나름 잘 돼 있어.
아직 연지 얼마 안 됐나?
음. 어, 야.
이거 백 퍼센트 짭이잖아.
<laughs> 야, 그러니까, 야, 이것도 있냐, 어떡해?
언니, 언니 뉴발도 있다.
아, 잠깐만, 또 마음 아플라 그래. 어떻게 어진이 이런 거 입고 또 돌아다녀 볼래?
응, 비델이 아니고 <laughs> 다젤, 다이젤.
<laughs> 나 이제, 어, 뭐, 저희의 목적이었어요. 여기가 좀 제품이 괜찮아 보여서 명함을 받아봤어요. Hello, hello.
아, but you have website, Facebook?
Uh, Facebook and Instagram.
아, Facebook.
인스타그램.
You are making? You make bags?
Who, who, who is making?
You?
Yes, yes. Not me, but uh, I'll cra- handcraftsman.
아.
이 정도 quality면 나쁘지 않긴 한데, 근데 막, 막 어디에 가치 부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언니 이런 데가 다 울잖아.
어?
이런 데 다 울잖아.
그렇긴 하네.
그래서 이게 막 stable하잖아. 얘도 이렇게 다 빵꾸나고 빼지거든, 금방. 이게 어? 아, miel인데?
미, honey?
어, miel, honey. 근데 좀 다르다.
아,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그거야.
아, 시나몬 말고 진짜 기본 그 어, 그 다음에
어, 유칼립투스고.
Eucalyptus, curcuma,
윙스 말고 또 뭐 있어?
tea cacao.
Bonjour, l'anglais.
아, 랑글레. 음.
만 오천 나쁘지 않은데?
하나 사가자. 우리 차 마시고.
Then one.
One.
Le maitsomaitso.
어, 저 포장지가 좋은데?
Oh, where did you get those package?
Hein? And this? Ah, okay.
Yeah.
Iny ary e. Can I have your phone number?
Yeah, sure.
이걸로 줄게.
맞는 것 같아. 이제 인정할게요. 예, 짝퉁을 산 것 같아요, 제가. 잠깐만, 눈물을 흘려도 되나, 이쯤 돼서? 저는 짝퉁을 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운동화를 신을 수 있으니까 행복하고요.
아니, 왜냐면 어제 신발 산 데가 갑자기 가방, 가방 매장으로 바꿨는데 루이비통을 팔고 있어.
아, 속이 아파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누가 봐도 그러면 작아잖아.